만약 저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충성하는데 저희를 죽음의 위협에서 구원해 주지 않는다면 저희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충성할 수 있을까요? 하나님을 신뢰하고 충성하는 저희를 축복해 주지 않는다면 저희는 그래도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고 충성할 수 있을까요? 예수님은 그렇게 합니다. 예수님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충성합니다. 하지만 그 대가는 저희 눈에 보기에는 비참할 정도입니다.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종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시고 자신이 창조하고 구원할 자기 백성들에게 조롱과 무시와 비웃음과 죽임을 당합니다. 채찍질과 십자가 죽음 앞에서도 구원받지 못합니다. 그러나 하나님은 3일 만에 예수님을 부활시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, 하늘과 땅 위와 땅 아래에 있는 모든 것들이 예수님의 이름 앞에 무릎 꿇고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여 하나님 이름을 높이게 합니다.